안녕하십니까, 총독 펠릭스입니다. 야, 좌익 빨갱이 박지원 욕 한번 했다고 유튜브에서 나를 오질나게 정지해버리네. 야, 내가 우파 욕했을 때는 왜 정지 안 했어? 독재 정권에 실질적인 압박이 들어오고 있습니다. 뭐 카톡 검열한다며? 유튜브 검열이 먼저인가 보네. 무시무시한 나라에 살고 있습니다. 압제 정권입니다. 압제 정권. 내가 그 박지원이 욕한 그 영상도 열 명도 안 봤어. 열 명도 안 본 그 영상에 학고방 유튜브에 와가지고 그걸 정지 매겨버리네. 와, 기가 막히네 진짜. 열 명도 안 봤는데 그 열 명 중에 좌익 빨갱이들이 대다수였는 모양이네. 그렇게 신고를 때리고. 나쁜 놈의 새끼들. 어쨌든 총독 다시 돌아왔습니다. 으, 다시 들어오기 전까지 여러분들 잘 지내셨습니까? 저와 다시 만난 것을 기쁨으로 함께 여기십시다. 재회한다는 건 쉬운 게 아니에요. 누군가 떠나가면은 만날 수 없잖아요. 그러니 당신과 내가 다시 만날 수 있다는 것은 얼마나 큰 감동입니까? 감사거리가 되는 것입니다. 휴대폰 그 선결제 내가 왜 배달시켜 먹은 게 한 오십만 원 돈 나와가지고 내 집에 가지고 있는 걸 다 팔고 있어요. 다 팔고 있다고. 그나마도 팔 게 있으니 다행이니, 다행이지. 못 팔았으면 휴대폰 정지예요, 정지. 아무튼 다시 만나 기쁩니다.